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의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아신 마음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곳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뿐일세.
구월 십팔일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육 장 이십팔 절에서 사십칠 장 십이 절입니다. 야곱이 유다를 요셉에게 미리 보내어 자기를 고센으로 인도하게 하고 다 고센 땅에 이르니 요셉이 그의 수레를 갖추고 고센으로 올라가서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을 맞으며 그에게 보이고 그의 목을 어긋맞춰 안고 얼마 동안 울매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지금까지 살아있고 내가 네 얼굴을 보았으니 지금 죽어도 족하도다.
요셉이 그의 형들과 아버지의 가족에게 이르되 내가 올라가서 바로에게 아뢰어 이르기를 가나안 땅에 있던 내 형들과 내 아버지의 가족이 내게로 왔는데 그들은 목자들이라. 목축하는 사람들이므로 그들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를 이끌고 왔나이다 하리니 바로가 당신들을 불러서 너희의 직업이 무엇이냐 묻거든 당신들은 이르기를 주의 종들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목축하는 자들이온데 우리와 우리 선조가 다 그러하니이다 하소서. 애굽 사람은 다 목축을 가증히 여기나니 당신들이 고센 땅에 살게 되리이다. 요셉이 바로에게 가서 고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와 내 형들과 그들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가나안 땅에서 와서 고센 땅에 있나이다 하고 그의 형들 중 다섯 명을 택하여 바로에게 보이니 바로가 요셉의 형들에게 묻되 너희 생업이 무엇이냐? 그들이 바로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목자이온데 우리와 선조가 다 그러하니이다 하고 그들이 또 바로에게 고하되 가나안 땅에 기근이 심하여 종들의 양떼를 칠 곳이 없기로 종들이 이곳에 거류하고자 왔사오니 원하건대 종들로 고센 땅에 살게 하소서. 바로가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와 형들이 내게 왔은즉 애굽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땅의 좋은 곳에 네 아버지와 네 형들이 거주하게 하되 그들이 고센 땅에 거주하고 그들 중에 능력 있는 자가 있거든 그들로 내 가축을 관리하게 하라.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네 나이가 얼마냐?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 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요셉이 바로의 명령대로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에게 거주할 곳을 주되 애굽의 좋은 땅 라암셋을 그들에게 주어 소유로 삼게 하고 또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과 그의 아버지의 온 집에 그 식구를 따라 먹을 것을 주어 봉양하였더라.
창세기 사십육 장 이십팔 절부터 사십칠 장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드디어 야곱이 요셉을 만납니다. 야곱 가족이 고센 땅에 도착하자 요셉이 아버지를 만나러 옵니다. 이십 년이 넘도록 만나지 못했던 아버지와 아들이 만났으니 얼마나 감격스러울까요? 두 사람은 서로 껴안고 한참 동안 웁니다. 삼십 절입니다. 내가 지금까지 살아있고 내가 네 얼굴을 보았으니 지금 죽어도 족하도다. 야곱의 마음이 그대로 드러나 있습니다. 야곱의 마음은 정말로 당장 죽어도 여한이 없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요셉의 보살핌을 받으면서 십칠 년이나 더 행복하게 살다가 죽음을 맞습니다. 요셉은 아버지와 형제들을 포함한 대가족이 고센 땅에 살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야곱 가족은 가뭄을 피해 잠시 이집트에 지내려고 왔을 뿐입니다. 영원히 이집트에 살 계획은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유지하면서 자기들만의 정체성을 지켜야 합니다. 그렇게 하려면 도시보다는 시골이 낫습니다. 그래서 파라오가 살고 있는 도시보다 짐승을 기르며 자기들끼리 모여 살 수 있는 고센 땅을 선택한 것입니다. 요셉의 계획이 이루어지려면 파라오의 최종 결재가 필요합니다. 요셉은 파라오와 만날 형들에게 적절한 대화를 준비시킵니다. 야곱의 가족은 목축업을 한다고 소개하게 합니다. 도시를 세우고 문명을 자랑하며 사는 이집트 지배계층 사람들은 들판에서 짐승이나 돌보는 목축업을 하찮게 여깁니다. 요셉은 이 점을 활용해서 이집트 사람과 야곱 가족이 자연스럽게 구별되기를 바랐습니다. 요셉은 파라오에게 아버지와 모든 가족이 가축들을 데리고 고센 땅에 도착했다고 보고합니다. 미리 정한 다섯 형들을 파라오 앞에 데려옵니다. 파라오는 예상대로 요셉의 형들에게 하는 일이 무엇인지 묻습니다. 형들은 조상 때부터 가축을 돌보는 목자로 살았다고 대답합니다.
가축을 돌보기에 적당한 고센 땅에 살고 싶다고 요청합니다. 파라오는 야곱의 가족이 고센 땅에 살도록 허락하고 자기의 가축을 돌보는 일까지 맡깁니다. 신중하고 지혜로운 요셉 덕분에 야곱 가족은 이집트 사람들과 동떨어진 고센 땅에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요셉은 형제들에 이어 아버지 야곱을 파라오에게 소개합니다. 야곱은 파라오 앞에 서자마자 파라오에게 축복합니다. 상식적으로 축복은 더 높은 사람이 더 낮은 사람에게 하는 겁니다. 파라오가 누구입니까? 당시 고대 근동에서 가장 힘이 센 제국의 왕입니다. 게다가 이집트 국민들은 파라오를 신으로 섬겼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그런 파라오에게 주눅 들지도 않고 당당하게 복을 빌어 주었습니다. 파라오가 어이가 없었는지 이렇게 묻습니다. 네 나이가 얼마냐? 도대체 어떤 사람이기에 살아있는 신적 존재인 나에게 복을 빌어주는가 싶어서 물었을 겁니다. 야곱은 자기 나이가 조상들의 나이에 미치지 못하는 백서른 살이라고 밝힙니다. 할아버지 아브라함은 백칠십오 년, 아버지 이삭은 백팔십 년을 살았으니 야곱의 나이가 거기에 미치지 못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도 나름 험악한 인생을 살았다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야곱은 형과 아버지를 속이고 고향을 떠나 외삼촌 집에 갔다가 자기보다 더한 외삼촌에게 속아 아내와 재산을 얻느라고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말년에는 아들들에게 속아 요셉이 죽었다고 믿기도 했습니다. 야곱은 힘겨운 세월을 보내다가 마지막에야 비로소 자기 생각을 내려놓았습니다. 요셉 대신 붙들고 있던 베냐민을 포기했습니다. 베냐민을 이집트로 보낼 때 야곱이 했던 말을 기억하십니까? 창세기 사십삼 장 십삼 절에서 야곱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그때서야 비로소 야곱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자기의 고집을 포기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바로 앞에서도 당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모든 것을 포기했더니 모든 것을 되돌려 주시는 하나님을 제대로 만났기 때문입니다. 파라오를 처음 만났을 때나 파라오와 헤어지며 나올 때 파라오를 축복하며 나온 야곱을 기억합시다. 이 땅에서는 나그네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왕의 자녀인 우리의 신분을 잊지 맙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이 땅에서는 나그네일 뿐입니다. 이 땅의 권력과 돈과 명예의 힘에 주눅들지 않게 하시고 야곱처럼 당당하게 서게 하옵소서. 하나님만 두려워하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 백성답게 살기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일. 오심 기도. 하루 다섯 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